이젠
Exception.
이게 뭐였지? 23.2.
106.6.
그러면은 early check-in 한번 해볼까?
찾아.
소화만 추가. 안 됐지? Welcome이야?
Welcome.
어? 뭐야? 됐어?
당신 blue야.
진짜? 갑자기 blue라고? Blue 됐어?
아, 너무 웃겨. Blue 됐어. 짐이 진짜 많습니다.
야, 근데 왜 이렇게 사람이 많아? 어?
완전 꽉꽉 채워서 가겠어. 큰일 났다. 사람이 너무 많네요.
형님 9시 넘어서 올 것 같은데.
근데 9시 넘어서 오면은 이거 어떡해?
서아야, 서아야, 조금 도와줘.
<laughs>
너만 조용해지면 좋겠어.
서아야, 조금만.
아니야?
에이.
서아 조금만 하면 아빠가 사탕. 비타민. 조금 조용히 해주면 아빠 비타민 줄게. 비행기 타서 알았지?
<laughs> 에티오피아 도착했습니다. 이제 카메룬까지 another 6 hours. 서아야, 괜찮아? 잘할 수 있겠어? 파이팅!
아, 진짜 너무 정신없습니다. 어떻게 이러지 싶을 정도로 정신이 없는데 갈 길이 멀어요. 남편은 뒤에서 따라오고 있어요. 짐이 한가득이에요.
저기요, 좀 앉아 있어도 돼.
어? 뭐라고?
저기 좀 앉아 있어도 돼.
아, 싫어. 승민, 우리 비행기 하나 남았는데 어때요?
설레.
<laughs> 설레요.
네.
서아야, 우리 비행기 하나 남았는데 어때? 잘할 수 있겠어?
네.
화이팅!
아침.
네, 충전기 차저 있잖아요.
It will be lunch as well as drink. Wish you a pleasant flight.
저희 이제 드디어 야운데로 출발합니다.
ሻንጣዎች በመተላለፊያ መንገድ ወይንም በመውጫ በሮች አካባቢ አለማስቀመጥዎን ያረጋግጡ።
Carefully store your hand luggage in the overhead bins or under the seat in front of you.
6시간 반 비행이고요. 야운데 시간으로는 오후 1시 45분 도착이에요.
Bags must not be placed on the aisles or next to an exit.
ቀበቶ ለመታጠቅ የቀበቷችሁን ጠፍጣፋ ብረት መቀመጫ ቀበቶውን ብትታጠቁ ይመከራል።
다행히 비행기에 사람이 많지가 않아서 세 자리가 다 제게 되었습니다.
To fasten your seat belts, simply slide the flat buckle.
서아야, 인사해줘.
We suggest to fasten your seat belts whenever you're seated.
어디가? 서아 오늘 어디가?
የበረራ አስተናጋጆች ለሚታቀፉ ህጻናት የሚሆን ቀበቶ ያቀርባሉ።
엥? 서아 오늘 어디 가지?
The crew will provide loop belts for infants.
어디? 다시 한번. 서아.
በኢትዮጵያ አየር መንገድ በረራዎች ላይ ሲጋራ ማጨስ በጥብቅ
캐머런. <laughs> 서아는 이륙하자마자 잠드셨습니다. 고마워, 서아야. 잘 자. 서아, 안녕. 삼촌들 보여줘. 아니, 이렇게 보여줘야지 안 보이잖아. 그렇지? 이게 핑크퐁 스티커예요. 아기상어 핑크퐁 스티커. 이거 없었으면은 힘들었을 것 같아. 지금 이걸로만 20분을 놀고 있거든요.
주머니에다 넣는 거야? 왜? 왜 주머니에 넣어?
아니야, 엄마 뭐가
숨는 거야?
아니야.
그럼 어디가 친구들?
어머니 여기도 가보자.
놀이터 가는 거야?
네.
ክቡራትና ክቡራን መንገደኞቻችን፣ የአውሮፕላኑ ዋና አብራሪ ቀበቷችሁን ታጠቁ የሚለው ምልክት አብርቷል።
가봉에서 지금 경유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가봉에 내릴 사람 내리고 야운데까지는 타고 갈 사람들을 타는 비행기인가 봐요. 근데 지금 거의 다 내리고 몇 명 안 남았어요. 이때 지금 사람들이 나가면서 짐을 많이 훔쳐가나 봐요. 그래서 남편이 짐 잘 있나 확인하러 잠깐 나갔습니다. 승맨, 이제 우리만 남았어. 사람 거의 없지 않아요? 비었어요.
흔들흔들 춤춤
두 분, 세 분.
Veuillez aussi respecter le règlement non-fumeur. Merci.
거기 엄마, 아빠 거기가 맞네.
돌고래 봤다고 엄마랑 아빠랑?
네.
링가링가링가링가링.
엄마,
사도 손 씻어요.
수아도 수아가 볼게요. 수아가 볼게요. 수아야, 매미가 끄저르르 마미 시키르르 마미 마미 끄 마비 닦으르르 마미 시키르르 꿍꿍꿍꿍꿍 어머니 사과또는 귀여운 맘마 새끼들 맘마 새끼 맘마 새끼들 맘마 새끼들 미안해. 아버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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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회야다.
사야 이 아깝네. 뭐, 우리 도착했어. Hello. Bonjour. <laughs> 느낌이 되게 다르다. 진짜 작은 airport야.
우리 저거 쓸래?
지금?
와,
J'aime pour dépôt. <laughs> 몰라, 너무 어색하다.
모든 게 어색하네.
그러게, 되게. Baggage claim. Hello. Vaccination card. Yes. 쓸 게 많아요?
아니.
짐 검문 안 하고 잘 나왔습니다. 검문하려고 그랬는데 NGO worker라고 보여주니까 잘 도착했습니다. 너무 더워요. 서야, 이거 뭐야? 애플 누가 주셨어?
아니요.
애플 삼촌이 챙겨오셨네. 너무 감사하다. 짐을 다 싣고 여기 대표님께서 서아를 위한 간식을 이렇게 챙겨오셨어요. 애플을 먹고 있습니다.
음료수 시원한 거 한 잔 드세요.
아, 감사해요. 진짜 생각보다 더 덥네요.
하나씩 드세요. 혹시 배가 고프면 샌드위치 싼 거 있는데 혹시 나눠서 드시면서 가세요?
와! 헐. 감사해요.
옛다 이러고 주고서 빨리.
서아야, 여기 어디야?
우리 어디 왔지? 비행기 타고 어디 왔지?
카메룬. Hello.
아유 잘하네. 아유 잘하네. 아이고 잘한다.
자, 천천히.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안녕하세요. 카메룬 몇 시인가요?
새벽 3시.
시차 적응에 실패한 서아는 일어나자마자 배고프다고 해서 간식을 간단하게 먹이고 또 안 자겠대요. 놀고 싶다고 해서 지금 열심히 놀고 있어요. 새벽 3시.
열심히 놀고 있는 그녀. 찐 리얼 새벽 3시의 모습을 보여드립니다. 내가 어제 너무 정신이 없어가지고 김치에서 사진이고 영상이고 아무것도 못 찍었어. 그리고 되게 민망해.
어, 어.
다들 막 서아야, 서아 기분이 어때요? 기분 좋아요?
응.
네 해야지.
네.
뭐 먹고 계신가요?
아프.
애플. 애플이 프랑스어로 뭐지?
프랑스.
그거 하나는 조금 어렵습니다. 여기는 다 불어를 쓰는 불어권이기 때문에 제가 말이 안 통해요. 아무리 영어가 된다고 해도 불어를 다들 쓰시더라고요. 그래서 인사할 때도 어떻게 하지, 서아야? 봉주르.
네. 안녕하세요.
아, 우리 비행기 타고 어디 왔지?
아요.
어디 왔어? 비행기 타고.
캐메론.
진짜 이 정도면 Good night.
캐메론.
내일 아침에 영상을 더 찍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행복하고.
서아 이거 당기고 보여?
대박.